오랜만에 트레이더조에 장 보러 왔어요. 트레이더조는 규모가 작은 마트라서 팬데믹 이후에는 늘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까칠이는 줄 서서 기다리는 게 좀 싫어서요. 트레이더조는 너무 좋아하지만 자주 못 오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저녁에 장 보러 오는데요. 이날 역시 저녁 7시쯤 오니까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들어갔죠. 집에 과일이 똑 떨어졌는데요. 저녁에 가서 그런지 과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집에 없으면 허전한 바나나 하나 샀고요. 다미가 하루도 빠짐없이 먹고 싶어하는 블루베리도 샀어요. 까칠이가 강력 추천하는 트레이더조 버터, salted랑 unsalted 둘 다 구매했고요. 이 그릭 요거트도 까칠이 강력 추천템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특히 허니맛 추천해요. 다미는 딸기 요거트가 먹고 싶다고 해서 딸기 요거트도 구매를 했는데요. 다미 말에 의하면 아주 만족스러운 맛은 아니라고 해요. 이 파인애플 주스도 까칠이 강력 추천템이에요. 한국에서 피자 시켰을 때 오는 그 피클이 먹고 싶다면 이 피클을 추천할게요. 초코 그래놀라는 집에 떨어지지 않게 구비 중이에요. 초코 맛도 진하고 시리얼로 먹어도 스낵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저녁 시간이어서 그런지 재고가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까칠이가 사고 싶었던 냉동식품들을 좀 못 샀어요. Fish nugget 이거 괜찮더라고요. 여러 번 재구매 중이에요. 새우튀김은 이거 여러 번 추천드렸죠? 강력 추천템이에요. 다미가 이 치즈를 사달라면서 일부러 카메라에 치즈를 마구 보여주네요. 이건 루미가 좋아하는 스틱형 살라미예요. 다미가 같이 안 온 루미를 위해서 꼭 사자고 했어요. 하나는 좀 아쉬운 것 같아서 두 팩 구매했어요. 아이들 학교 갈 때 스낵으로 챙겨줘도 좋더라고요. 트레이더조 두부는요, 순두부처럼 무지 부들부들하고 탱글탱글해요. 두부도 까칠이 추천템 할게요. 스낵 코너 역시 재고가 많이 없더라고요. 블루베리 귀신인 다미가 이번에는 냉동 블루베리를 가지고 왔네요. 까칠이의 추천템 또 하나, 초코 크루아상 생지예요. 냉동실에서 꺼내서 9시간 두었다가 오븐에 구우면 되는데요. 사실 까칠이는 냉동실에서 꺼내서 바로 구워요. 그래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Chia seed, hemp seed, 아마씨 모두 건강에 너무 좋고 맛있어요. 까칠이는 주로 요거트에 넣어 먹는데요. 이걸 코스코에서 대용량으로 구매했더니 아주 한 500년 먹겠더라고요. 다음부터는 트레이더조나 홀푸드에서 소량으로 사 먹으려고요. 이 도너츠는 한국의 옛날 도너츠 맛이에요. 우유랑 먹지 않으면 목에 콱콱 막혀서 가슴을 치면서 먹어야 하는 그 도너츠요. 근데 이번 거는 glaze가 너무 많이 뿌려 있더라고요. 까칠이 입맛에는 좀 많이 달았어요. 진한 아메리카노가 급 땡기는 그런 맛이었어요. 미국 마트에는 식빵 종류가 무지무지 많거든요. 그럴 때 다미는 냄새를 맡아서 골라요. 이렇게 해서 다미가 골라주는 식빵은 다행히 실패한 적은 없어요. Apple cider, 탄산이 들어간 사과 주스예요. 까칠이 추천템이에요. 트레이더조 장보기는 여기까지예요. 영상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Makes you wonder.